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주 로또 1202회 중요한 자료인 패턴 자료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주 주말은 날씨가 춥다고 하니 건강관리 잘하시고 꼭 1등에 당첨되시길 기원드립니다. 그럼 어떤 자료들을 잘 살펴봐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지난주 번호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지난주는 이월수가 없었고 홀짝은 4대2가 나왔습니다. 총합은 138이었고 끝수 중에서 7끝수에서 2개의 번호가 나왔습니다. 연번은 3주 연속으로 나왔는데 이번 주까지 연번의 흐름을 잘 보시고 홀짝은 4대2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고려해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이월수는 최근의 자료를 보면 안 나오면 그 다음 회차는 출연하는 경우가 많았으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 자료는 1번부터 45번까지 최근 번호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눈에 알 수 있는 자료입니다. 화살표를 친 번호는 최근에 잘 안 나오고 있는 번호들인데 이번 주는 이 4개의 번호 중에서 한 수 정도는 나올 수 있어서 이번 주는 관심을 갖고 봐야 하겠습니다. 만약 이번 주까지 미출연한다면 다음 주는 출연 가능성이 거의 확실하기에 화살표를 친 4개의 번호들을 이제부터 출연 가능성이 높은 번호들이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가로라인 번호들입니다. 지난주는 3라인과 7라인이 미출연하였는데 7라인은 최근 잘 안 나오고 있는 구간이어서 비중을 높게 보시지 마시고 한 수 정도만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3라인은 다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니 한 수 정도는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. 다음 자료는 세로 라인입니다. 4라인과 5라인에서 지난주는 미출연하였습니다. 세로 5라인은 한동안 잘 나오다가 3주 연속 미출연 중인데 이번 주는 잘 살펴보시기 바라며 3라인도 출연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구간입니다. 전체적으로 2개 내지 3개 구간에서는 잘 안 나오고 있으니 제외 구간을 잘 보시고 제외하시면 조합할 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잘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구분할 자료입니다. 현재 3구간에서 5주 연속 미출연 중인데 이번 주부터는 출연 가능성이 있어서 잘 보시기 바라며 반대로 7구간은 4주 연속 나오고 있는데 미출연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 자료를 보겠습니다. 최근 4, 5, 7라인에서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이번 주는 화살표를 친 이 세 개의 구간에서 최소 한 구간은 출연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특히 7구간은 최근 8주 연속 미출연 중이어서 이제부터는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 잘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소수 자료입니다. 지난주는 보너스 포함 2개의 번호가 나왔는데 이번 주도 2수 이상은 나올 수 있어서 잘 챙겨 가셔야 하겠고 화살표를 친 2개의 번호도 이제는 관심을 갖고 보시기 바랍니다.
다만 이번 주까지는 5번과 17번은 미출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 다음은 끝수 자료입니다. 6끝수가 6주 연속 나왔는데 이제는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 가급제 제외 구간으로 보시기 바랍니다. 다만 10개의 끝수 중에서 이번 주는 확실한 구간은 보이지 않아서 자료를 보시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제외 구간과 출현 가능성이 높은 구간을 잘 판단하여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중요한 패턴 자료들을 알아봤습니다. 이번 주도 분석 잘하시고 대박 나시길 기원드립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